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말씀.
예수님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어요. 하나님은 요한에게 예수님이 선택받은 자임을 보여주셨어요. 이후 예수님은 성령에 이끌려 야생동물이 있는 광야로 가셨어요. 깜짝이야. 안녕. 예수님은 무려 사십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았어요.
어우, 배고파.
그래서 예수님은 무척이나 배고팠어요. 그때 사탄이 나타났어요. 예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이 빵이 되게 해봐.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답했어요. 아니, 성경에 사람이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 말씀하셨어. 이렇게 예수님은 첫 번째 시험을 통과했어요. 이어서 사탄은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로 데려갔어요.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뛰어내려봐. 뭐라고? 성경에 써있어. 하나님이 천사들을 보내 너를 보호하신다고 말이야. 분명 땅에 떨어지기 전에 천사들이 너를 잡아줄 거야. 잠깐! 예수님이 대답했어요. 성경이 또 말하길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말씀하셨어. 안 돼! 예수님은 두 번째 시험도 통과하셨어요. 다시 사탄은 예수님을 높은 산 꼭대기로 데리고 가 세상 모든 나라와 그 영광을 보여주며 말했어요. 내가 만일 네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줄게. 예수님이 대답했어요. 사탄아 물러가라. 성경은 주 네 하나님께 경배하고 오직 그분만을 섬기라 말씀하셨어. 그러자 사탄은 떠나가고 천사들이 다가와 예수님을 돌봤어요. 이렇게 예수님은 마지막 세 번째 시험까지 통과하셨어요.
샬롬, 안녕하세요. 오늘은 왕의 자격 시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루 동안 밥 안 먹은 적 있나요? 오늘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을 식사를 안 하시고 보이는 것처럼 모래와 바위만 가득한 그런 사막 같은 곳에 계셨대요. 이런 사막 같은 광야를 보면 당시 유대인들은 사십 년간 하나님께 훈련받았던 것, 광야에서 헤매고 다녔던 것들이 생각났어요.
먹을 게 없는 그곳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먹여주신 그런 놀라운 일도 생각나요. 밤에는 너무 추운데 불기둥이 확 일어나서 따뜻하게 해주고, 낮에는 너무 더운데 불기, 구름 기둥이 쫙 하늘을 덮으면서 구름을, 어, 햇빛을 가려줬던 것이 생각나요. 광야에서 배고프신 예수님에게 마귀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해서 먹어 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인데 지금 뭐하고 있냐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믿고 교회를 다니잖아요. 그런데 가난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백성인데 돈이 안 된다. 교회 다니면 가난하다. 뭐 이런, 어, 그래서 꼭 부자가 돼야 되고 그런 건 아니지만 먹고 사는 정도는 걱정 없이 해야지. 그러면서 먹고 사는데 집중을 해요. 돈을 버는데 관심을 쏟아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물론 먹을 것이 필요하지만 우리가 어, 그 광야에서 만나를 주신 것처럼 우리 먹을 거, 입을 거, 살 곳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믿으라, 믿으라는 거예요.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사탄을 물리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먹을 게 아니라 예배, 말씀, 예배가 우리를 살린다는 거예요. 우리의 영을 살린다는 거예요. 우리 아이, 우리 한 아버지들, 이 설교를 듣고 있는 한 어머니 모두 예배자로 부르셨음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 시험입니다. 마귀는 예수님을 높은 곳 성전 꼭대기로 데리고 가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보는 그곳에서 뛰어내려라. 그러면 천사가 너의 발이 땅에 부딪혀 다치지 않게 잘 지켜줄 것이다. 그러면 사람들은 너를 우와 메시아다 라고 하면서 경배할 것이다 라고 유혹을 했어요. 그런데 이 말은 속임수였어요. 하나님께서 돌이 발에 부딪히지 않겠다는, 않겠다는 그 말은 사실 이런 말이에요. 시편에 어, 하나님 뜻대로 가는 너의 길에 함께 하셔서 돌들이 발에 부딪히지 않겠다라는 말을 사탄이 교묘하게 너의 길에 라는 부분을 빼고 쏙 빼서 돌이 부딪히지 않겠다라는 부분만 말하면서 속인 거예요. 자, 쉽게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부모님은 우리를 지켜주세요. 맞죠? 그런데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면 위험하다는 거 알아요? 몰라요? 어, 알죠? 그런데 일부러 부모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나를 지켜주시나 안 지켜주시나 그러면 일부러 그렇게 막 뛰어내리면 크게 다쳐요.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 일부러 시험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후예라는 선택된 민족이라는 우월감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요한이 하나님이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라고 하신, 한 거예요. 이 말은 유대인 너희가 잘나서가 아니라 아무것도 아닌 저 돌들과도 같은 너희가 은혜를 받아서 선택된 거라는 말이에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저 그 미천한 피조물 돌들과 같은 너희가 선택돼서 은혜를 받은 거라는 그런 얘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우리는 예수님 믿었으니까 이제 구원받았어. 내 맘대로 살아도 돼. 이제 난 천국 가. 나쁜 죄를 저질러도 돼. 이렇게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자신이 선택된 특별한 사람처럼 여기지 말고 형식적인 회개 그만하고 진정으로 회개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라고 하시는 거예요. 자, 마귀가 마지막으로 세상에서 가장 높은 산으로 예수님을 데리고 갑니다. 그래서 세상의 모든 풍경을 보여주면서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마, 나에게 경배하면 왕이 되게 해준다는 거죠. 단 나에게 경배하면. 여기서 경배는 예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으면 세상 권세 가진 마귀를 예배할 수밖에, 그렇게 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당시에는 왕이 될 수 있었던 방법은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로마 황제에게 절하면, 경배하면 되었어요. 그런데 사탄이 세상의 영광스러운 좋은 모습만 보여주고 죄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비참한 모습은 보여주지 않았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고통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예수님은 그 부르심에 응답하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신 거였어요. 마귀에게 하는 그 단 한 번의 경배로 십자가라는 끔찍한 저주를 피하고 이 세상을 얻을 수 있었어요. 하지만 그렇게 얻은 방법은 고통받은 그 백성들을 구할 수는 없었어요. 우리도 세상과 타협하고 부정직한 방법으로, 속임수로, 쉬운 방법으로 가면 안 됩니다. 어렵지만 고통스러운 그 백성의 신음하는 소리, 하나님의 뜻대로 가는 길, 남이 가지 않는 좁은 길로 가야 합니다.
마지막 시험에도 이제 넘어오지 않자 마귀는 떠납니다. 예수님께서 확고한 의지를 보이시자 이제 더 이상 안 되겠다 하고 사라지는 거예요. 우리도 이렇게 확고하게 이 그림의 양처럼 어, 왕의 뒤에 서야 돼요. 왕의 휘하에, 그림자의 날개 아래 통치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계속해서 먹고 사는 문제에, 다른 신을 경배하라는 유혹에, 내가 높아지려는 그 유혹에 죽을 때까지 허우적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미 이기신 시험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 힘으로 이 시험을 이겨내겠다고 달려들면 답답한 거예요. 정답을 알려주셨는데 세 가지 범위에서 나온다. 정답은 말씀에 있다. 알려주셨어요. 문제가 조금씩, 문제가 조금씩 응용되어도 큰 맥락은 같아요. 이 세 가지 시험을 잘 묵상하셔서 삶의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시험해 오는 사탄에게 속지 않는 우리 영유아부 부모님, 아이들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영유아부의 이런 귀한 말씀으로 삶에 적용할 지도를 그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세 가지 유혹의 정체를 알았으니 이제 오직 정답 되신 예수님과 말씀으로 응용시험들을 잘 풀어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 고난에 동참하는 것 말고 다른 길은 없음을 알게 하옵소서. 예배를 목숨 걸고 지켜 사탄에게 경배하는 일이 없도록 하옵소서. 나를 보내신 곳 가정, 일터에서 아이들, 배우자, 부모님들에게 예수님처럼 내가 죽고 십자가 지는 것만이 나에게 맡겨진 영혼들을 살릴 수 있는 길임을 믿습니다. 이미 이기신 그 길 저도 따라가게 하옵소서. 왕의 자격 테스트를 마치시고 십자가로 걸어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